자, 오늘 이 말씀은 삼십구 절로 이 말씀을 정리할 텐데 삼십구 절에 계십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자, 여기 보면은 예수님이 그 오 장에서 내가 아버지와 동등하다 이런 등등의 말을 통해서 사람들을 경악시키고 놀라게 하고 그 다음에 종교 지도자들에게 아주 미움을 받지요. 또 삼십팔 년 그 병자를 고친 일과 여러 가지 일들이 지금 기적들이 계속 일어나니까 그 표적으로 믿는 사람도 있지만 저 사람은 어떻게든지 제거해야겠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본문부터 보면 예수님이 아주 논쟁의 한가운데 있습니다. He's a troublemaker. 에브리바디가 다 그에 대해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소수의 정말 악한 이들은, 그 당시에 종교자들은 그를 처형하자. 저를 이제 get rid of him, 그를 제거하자. 잡고자 하자. 잡고자. 그래서 칠 장의 첫 절에 그러죠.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를 다니시고 유대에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라. 예. 지금 사회를, 이 평온한 사회를 막 disturb하고 기적이 일어나고 표적이 보여지고, 예. 그리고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하다. 예. 그것 때문에 이제 사람들은 막 여러 가지 그 논쟁이 있고 논란인데, 여러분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지금 사람들의 그 논쟁에 지금 한복판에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고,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은 나쁜 사람이라고, 그 사람은 선한 사람이라고, 그 사람은 아주 지독하게 자기만 하는 사람이라고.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거 지금 우리 매일 현장이 아닙니까? 예? 우리가 어떤 말을 했다고 그 말을 책 잡아서 따지는 사람도 있고, 우리가 어떤 입장을 가졌는데 그 입장을 바꿨다고 따지는 사람도 있고. 예? 아, 여기 보세요. 예수님, 예수님만큼 오해를 많이 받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 보면 다 죽이고자 하는 생각을 하니까 죽일 거로 다 그것을 다 붙드는 거죠. 예? 아, 자, 거기 보니까요. 예? 그런데 이제 그럴 때 어떻게 하냐, 이게 예수님의 전략을 보시면 예수님은 그거에 대해서 구구절절이 뭡니까? 예, 반응하고, 예, 그렇게 뭐 반응, 예, 그 답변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오해는 오해를 낳고 오해는 더 큰 오해를 불러옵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누구인지 것과 아버지 하나님과 어떤 관계가 본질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악한 말이나 그들의 좋지 않은 말 속에서도 자기가 할 말만 반드시 하고 하지 않을 말은 절대로 삼갑니다. 우리가 오해에 여러 올릴 때 어떻습니까? 할, 하지 않을 말은 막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더 올무에 붙들리고 마귀에게 여러분 이용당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님 보세요. 얼마나 철저해요. 예?
자, 그러니 형제들도 그를 믿지 않는데 예수님처럼 어려운 위치가 어디 있습니까? 형제들도 믿지 않았어요. 사 절에 보니까 형제들도 오 절에 보니까 그 형제들까지 예수님의 배, 그 같은 배에서 나온 그 요셉의 진짜 아들이죠. 요셉이 낳은, 예? 요셉과 마리아 관계를 통해서 난 아들들이 예수를 믿지 않으면서도 아니 그렇게 공직을 하려면 예루살렘에 가서 버젓이 하시오. 그게 뭐에 지원한다는 게 아니죠. 믿지 않으면서 그런 말을 해요. 이게 참 우리가 여기서 나 이런 말 자체는요, 사 절 자체는 옳은 말이나 주의해 보세요. 그게 믿음의 말인지 아니면 믿음이 없이 그냥, 그냥 하는 소리인지 어떤 데 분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죠? 저 사람이 무슨 의도로 이걸 얘기하는지 말도 마, 예? 마음이 있는데 마음을 헤아려 보지 않으면 정말 우리가 쉽게 미혹받고 정말 이용당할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 절대 휘둘리지 않습니다. 예? 그 예수님이 그런 상황에서 육 절 딱 말씀하시죠. 예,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그 때의 중요성을 요때다 기에 딱 가리키는 거죠. 내 때는 아버지 때가 내 때야. 그리고 사람의 때는 항상 있는 거잖아요. 시간은 항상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은 항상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이제 크로노스 사람의 때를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살도록 주님이 구속하신 줄 믿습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근데 다 자기 때를 살다가 하나님의 때를 다 놓쳐버려요. 그죠? 은혜 받을 때, 구원의 때, 그거 하나님의 때거라. 근데 뭐, 이 어렵다고, 힘들다고, 잘 된다고, 무슨 일에 배겨 다 놓칩니다. 자, 그러니 그 다음에 여기 보니, 보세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주님이 본질적인 얘기를 하지요. 예. 자, 칠 절도 읽겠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 증언함이라. 그렇죠. 이 지금 선지자가 사백 년 동안 없었던 침묵 이후에 정말 굉장히 아주 어두운 때에 나타난 세례 요한도 정말 정말 넘어질 뻔했잖아요. 당신이 그리스도가 아닙니까? 경건한 사람들. 그래서 그리스도로 그를 추앙하려고 막 쫓아가죠. 난 아니에요. 예? 예? 뭐 관원들도, 예? 그러면서 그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을 정도까지 그 영향력이 대단했습니다. 예? 그 사람도 어렵잖아요. 예수님은 더 어려운 거죠. 예수님 더 어려운 거예요. 예? 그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니라. 그들에게 필요한 건 회개뿐이 없는데 누가 회개하라고 그래서 회개할 거 있는 사람이 듣고 싶겠습니까? 악한 세대일수록 더합니다. 부패한 세대도 더합니다. 죄를 지목해봐요. 예? 금방 예? 항의가 들어오고 반대가 나와요. 그게 지금 예수님 당신 것을 알고 이 다이카노미를 잘 긴장관계를 아셔야 돼요. 그래 이게 주님에 대해서 우리가 제대로 알죠. 그냥 주님이 뭐 가만히 있다가 뭐 이런 소리 하는 게 아니라 얼마나 죽이려는 음모가 계속 언제까지? 십자가까지 계속 갑니다. 더 강하게, 더 집요하게. 예, 여러분 피아노에서 포르테로, 메조 포르테로 음악이랑 음표를 강하게 십자가의 절정이잖아요. 죽이라 그러는 거잖아요. 십자가.
이 긴장관계를 알아야 요한복음이 이해가 됩니다. 그렇지 않고 읽으면 이게 무슨 이게 무슨 뭐, 뭐 다른 책하고 뭐 다를 게 뭐 있겠습니까? 예? 그런 걸 잘 여러분 이제 예, 보면서 읽으면요, 이게 막 보통 말이 아닌 거죠. 지금 예수님이 지금 죽인다는 사람들 앞에서 어떤 말을 하느냐, 정말 너무 중요한데 보세요. 하나도 그들에게 여러분 뭐 아부하거나 예, 그들 앞에서 쩔쩔매거나 그렇다고 예, 예, 말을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예. 자, 여기 보니까 또 뭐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무리들은 두 가지입니다. 사람들은 그대 평판은 이제 소수의 사람은 죽이려고 그러고, 예? 종교 지도자가 바리새인들 죽이려고 그러고, 대다수 사람들은 뭐예요? 십이 절에 나온 것처럼 좋은 사람 아니냐, 어, 괜찮은 사람 같은데, 예? 어, 외양도 그렇고 뭐 말씀하시는 것도 그렇고, 예, 다 그런 평판이에요. 그러나 중요한 건 뭐예요? 음모하는 무리들이 그때 지배 세력인 거예요. 바리새인들, 종교인 중에 지도자예요. 대제사장들, 대사관 서기관들, 이 사람들이 지금 미수, 미워하는 게 이게 무서운 거죠. 그들은 권력 있는 사람이 그때요. 처단하면 처단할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예. 자, 그런데 자 보세요. 자, 그래서 또 십오 절에 이제 평판이 나와요. 십오 절에 보니까, 아니, 저 사람이 학교 간 것을 우리가 모르는데, 학력을 모르는데 어디서 배웠느냐? 여러분, 이게 오늘날도 그런 거잖아요. 뭐 학력을 속였다, 학력을 뭐, 뭐, 예, 뭐 여러 가지 또 <laughs> 논문을 표절했다. 이게 국회의원, 무슨 뭐 나라 지도자 되는데 뭘 표절했다. 참 어려운 겁니다. 뒤져서 먼지 안 날 사람 없죠. 예수님 더해야죠. 목수의 아들이 학교 간 적이 없는데. 예, 그러니까 이제 또 그게 시비가 되는 거죠. 예? 자, 십오 절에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 배우지 아니하고는 어떻게 그를 아느냐? 그 사람 말 듣지 말라는 거죠. 배우지 않은 사람 말을 왜 들어? 우리가 배운 사람이 그런 거죠. 자, 그럴 때 예수님께서 본질적인 얘기를 하시죠. 십육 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예, 십칠 절까지요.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본질적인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교훈을 하늘로부터 받아서 하나님의 뜻대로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내가 공부해서 내가 공부한 것을 전해봐라? 공부하는 사람은 그래. 아, 이건 목사님 공부하셨으니까 공부한 사람들에게 목회하세요. 난 공부를 못한 사람입니다. 난 국민학교를 가정이 어려워서 못 다닌 사람입니다. 늘 열등의식 있어. 그 공부한 사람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공부 못한 사람은 다 거기서 시험 받고 다 예, 예, 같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는 거예요. 예? 예수님은 언제든지 하나님만 높이고 하나님만 드러내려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과 저의 중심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그리고 십팔 절에도 아주 중요한 말인데, 우리 영광이 아까 여기 삼십구 절에도 영광이 나왔지만 삼십, 예, 자, 십팔 절에 읽겠습니다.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자, 이 바리새인들과 예수님을 죽이려 하는 사람들은 다 뭐예요? 예수님과 다른 건 자기 영광만 구하는 사람들이에요. 대제사장의 영광, 예? 서기관의 영광, 자기 바리새인의 영광, 예? 하나님의 영광은 그냥 그저, 그저 포장이에요. 자기 영광. 예? 근데 예수님은 뭐예요? 그러니까 그 중심을 하니까 그들에게 아주 직격탄을 날리는 거죠. 뭐예요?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당신이죠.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예. 아, 예수님 이거 굉장히 무서운 말입니다. 지금 본질적인 말을 그들에 대해서 그들의 논법에 휘말리지도 않고 본질을 아주 정확하게, 예? 분명하게, 단호하게 해서 그 잘못한 사람들도, 예, 정말 진리 가운데로 지금 인도해가는 거예요. 예. 자, 그러면서 쭉 가니까, 예, 어째 십구 절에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어째 나를 죽이려 하느냐. 그 의도라니까. 이십 절에 무리가 대답하되 당신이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아직 음모하는 사람은 병 고쳤다고 바알세불 귀신의 왕을 빌어서 귀신의 이름으로 사람들을 고친다고 이런 지금 음모를 꾸미는데 대다수는 모르니까 그냥 지금 이렇게 response 하는 거죠. 예. 쭉 그러면서 아주 practical한 어드바이스를 하죠. 이십사 절 읽겠습니다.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예? 그렇죠. 우리는 외모로 판단하죠. 저 사람 배운 사람인데. 그럼 다 패스야. 저 사람 좀 못 배운 사람이네. 그럼 하대하고 무시하고. 옷을 잘 입었어? 그 사람 막 우리가, 예? 가서 다가가서 막, 예? 또 외양이 좀 우리하고 다르면 무시해버리고 그냥. 그게 사람들의 어떤 모습들 아니에요. 그러니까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예? 한 사람은, 예? 사람들은 외모로, 외모가 중요한 거죠. 외모도 중요해요. 더 중요한 것은 중심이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느니라. 다윗이 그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게 뭐예요? 중심이 옳았거라요. 중심이. 사무엘이 기름 부어올 때도 어때요? 중심이. 아, 예? 아버지의 말을, 말씀을 따라서 아버지 양을 가서 치고 있는 거예요. 그 중심이. 예? 그러니까 그, 그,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을 주님은 찾아서 왕 되겠다고 먼저 나서는, 예? 엘리압 등 형제들은 다 치우치고 아버지도 카운트하는 다윗을 찾아 왕을 세우십니다. 예? 자, 그러면서 쭉 이제 또 논의가 되는데, 그 다음에 또 논의가 뭐냐면요, 권위의 문제죠. 권위. 예? 자, 거기 그러니까, 자, 이십칠 절에도요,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우리가 다 아는데, 아니, 갈릴리에서 왔는데, 아니, 이 선지자는 갈릴리에서 나오지 않는데, 메시아는 갈릴리에서 오는 게 아닌데, 이 선입견들, 자기 지식으로 또 죽여요. 그런 거지.
여러분, 선입견에서 자유할지어다. 사람은 다 자기 의견에 노예가 돼 있어요. 자기 의견에 안 맞으면 다 반대야. 저 사람 좋아해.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 충만하세요. 아멘. 너무 중요한 게 다 자기 의견이 다 있더라고요. 의견 없으면 사람이 아닐지도 몰라요. 다 의견이 있어요. 그 의견 때문에 자기도 괴롭힘을 당하고 남에게도 괴로움을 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예, 자, 이십팔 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이십구 절이요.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하시니. 아멘. 그래서 이게 예수님 철저하잖아요. 나는 보내심을 받았고 보내심의 뜻을 이루어 했고 보내심의 영광을 내가 구하는 것이다. 그래서 모함도 받는 거예요. 시비가 한테 있어도 그 시비에 대해서 시시비비 가리지 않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보내신 뜻이 이 구설수 속에서 뭔가 거기에 핵심이 있는 거죠. 내 영광, 내 입지, 내 의견, 예수 이름으로 다 폐기시키세요. 그 다음 어떻습니까? 자, 그러니 쭉 또 나오죠. 그 다음에 뭐예요? 예, 나중에 가서는 이제 그, 아, 자, 여러 가지가 갈릴리에서 사십일 절에 또 이슈가 되는 거죠. 사십일 절에서 어떤 사람이 그리스도라며 어떤 사람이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냐? 그렇죠. 아, 예언은 베들레헴인데 갈릴리 출신이 무슨 메시아예요? 이게 다시 선입견이에요. 여러분도 오늘 선입견 때문에 얼마나 어려움 당합니까? 우리 각자 본 그 선입견 때문에. 예? 자, 그래서 결국은 예, 예수님께서 본질이 오늘 뭐냐면요, 결국 삼십칠 절, 삼십팔 절, 삼십구 절이에요. 예. 그래서 그런 말씀 후에 성령에 대한 가장 중요한 말씀을 하잖아요. 예? 삼십팔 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하신 삼십구 절까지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계시는데 아직 전면에 나타나서 일하시지 않을 뿐이죠. 예수 안에 계시고 예수님 하시는 일마다 성령이 함께 하신 거예요. 성령으로 나셨고 성령으로 말하셨고 성령으로 동역하셨고, 그러나 예수님이 지금 그 뭡니까? 그 주인공이니까 성령이 조연처럼 뒤에 계시고 그 안에서만 나타나지 않을 뿐이시죠. 계신 것이죠. 예. 자, 그러므로 여러분, 예, 믿는 자의 성령이 이게 핵심인데요. 성령을 받지 않으면요, 다 자기 생각에 빠져있고 자기 생각에 잡힙니다. 그게 대제사장이요, 그 바리새인들입니다. 율법을 잘하는 사람들입니다. 율법에 정통한 사람. 율법 가지고 뭐예요? 율법의 완성해서 예수님을 죽여버리잖아요. 처형하는데 내놔요. 왜 그랬습니까? 성령이 없으므로. 자기 지식으로.
예수님을 처형하는 그런 앞잡이들이 됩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경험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에 따른 경험이 아니면 경험 가지고 또 예수, 예, 우리가 또 사람들을 판정하잖아요. 왜 저런 저 사람은 나와 같은 경험이 없어. 그래가지고 다른 사람의 경험 무시하잖아요. 경험주의자들. 이게 다 정말 우리가 살얼음을 걷는 것 같습니다. 신앙생활하는데. 그죠? 다 자기 어떤 경향에 의해서 다 빠져있고 붙들려 있어요. 그러나 성령이 오고 되는 뭐예요? 성령 우리를 자유케 하셔서 오직 아버지께만 복종하게 하는 줄 믿습니다. 오직 아버지의 영광만을 위해 생명도 우리가 드리게 하는 줄 믿습니다. 오직 자기의 의를 위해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죽임을 당해도 주의 뜻을 따르도록 성령을 의지하는 줄 믿습니다. 이게 너무 중요합니다. 예? 너무너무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 오래 하면서 자기 생각에 꽉 갇혀가지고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 못 벗어나니까. 성령을 받으세요. 성령으로 충만하세요. 예? 그러면 성령은 뭐 자유잖아요. 하늘의 영이에요. 제가 이, 이 십이월 삼십일일 날 말씀한 것을 예, 오늘 공개하면 안 되니까 그때까지 있겠지만은 예, 성령이 오시면 그런 영의 세계가 열리고요. 자유의 세계가 열리는데 정말 신앙생활 오래 한 사람만큼 또 성령에 의해 살지 않으면 정말 깜깜합니다. 답답해요. 아이고, 아는 것만큼 자기가 경험한 것에 꽉 갇혀 있으니까. 저도 그렇지 않으려고 무던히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정말 일찍 일어나서 이 말씀 계속 묵상. 자, 여러분도 성령으로 하나님께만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잘 discern하시기 바랍니다. 예? 아니면 종교인이 되는 거예요. 종교인이 돼가지고 신앙인을 다 죽여버려요. 종교와 신앙은 아주 적입니다. 그럼 우리도 종교라면 불교도 인정해야 되고 모슬렘도 인정해야 되고 다 인정해야 돼요. 아니에요. 우리 종교 인정할 수 없어요. 그건 속이는 영에 의해서. 예? 거기도 어떤 업적이 있고 공로가 있지만 그건 다 그리스도로 인하여 통폐합될 겁니다. 거기 성령이 없는 거예요. 귀신의 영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도 예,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여기 가로가 중요한데요. 삼십구 절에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셔서 성령이 아직 그에게 임하시지 아니하야. 이 말은 뭐예요? 예수님이 영광을 받을 때마다 성령이 임하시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 고백해보세요. 뭐함 중에도 예수님이 최고입니다. 그러세요. 스데반이 그럴 때 어떨까? 주님이 일어나셔가지고 예? 그 위험을 이기게 하잖아요. 그 위기를 예? 예수님처럼 말하고 장렬한 순교를 그가 치르지 않습니까?
왜 그랬습니까? 어떻게? 성령이 그에게 함께 하신 거예요. 아멘. 도리 없습니다. 우리도. 예. 오래 믿었다고 그것 때문에 우리는 더 이제 믿을 사람들을 방해할 수 있어요. 거침돌이 될 수 있어요. 저도 그것 때문에 매일 주의하는 겁니다. 예? 이제 목회할 사람들에게 내가 방해꾼이 될까 봐, 내가 잘못된 선례가 될까 봐. 여러분 어떻습니까? 성령으로 충만하세요. 성령으로 충만하세요. 아멘. 그렇지 않으면 그냥 종교꾼 돼가지고요, 정말 앞으로 믿을 사람, 정말 제대로 믿어야 될 사람들 우리 다 어렵게 합니다. 걸림돌 됩니다. 한번 주의하세요. 예수의 이름으로 성령이 충만할지어다. 그래서 오직 주의 영광만 위해서 내 사업도 내 생명도 내 모든 직분도 내 의도 다 폐기 처분하고 주의 영광만 드러나소서. 그때 성령이 계속 그 속에 역사하셔서, 예? 우리로 인해 예수님이 드러나고, 예? 하늘나라가 우리, 우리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그 순종 속에서 더 모든 땅 끝까지 드러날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불쌍히.